어?
추추 아버님 기분이 어떠신가요?
떨립니다.
이거 지금 주겠어.
여보니
저는 방금 무통주사를 맞았어요.
여보 얼굴을 교묘하게 가려줄게.
모자이크 처리하면 돼.
그래.
무통주사를 맞았어요. 아니, 손발이 감각도 없어지는 것 같은데?
분만실. 순풍순풍 건강하게 추추 나올 예정.
무슨
소감이 어떠십니까?
실감이 안
나도 실감이 안 나. 무통주사 맞아서 감각이 없어져? 아픈 건 없어졌어 완전히?
응.
다행히.
진통이 없네.
진통이 아예 사라졌어?
응.
무통주사 맞으니까?
응. 팔다리가 저릿저릿해.
<clears throat> 근데 마약 성분이랬는데.
응.
중환자실 환자 같은 우리 듀이의 모습. 산소호흡기까지. 나 살다 살다 이런 모습을 보게 될 줄이야. 저 산소호흡기 처음 해보지. <laughs> 그거 다니까 너무 아파 보여. 하지만 그녀는 무통주사라 하나도 안 아프다는 거 지금. 하루가 지나버렸어. 지금 선생님들이 안 계시다.
아, 진짜? 아, 밥 먹으러 가셨나 보다.
아, 그런가 보다.
장모님이랑은 내려가셨어?
어구.
괜찮아요? 물어봐.
축하해요. <laughs> 지호 고마워.
고마워, 지호야.
괜찮아요? 물어봐.
아.
애기 보러 놀러 갈게요.
우와. 와, 이렇게 길게 돼 이제?
아, 놀러와.
그럼요, 저 말 잘해요.
와, 야, 이제 형 완전 앵무새네.
공기 안 생기게.
먹는 거 같지가 않냐? 먹는 거 맞아?
응, 먹고 있어.
응, 됐다. 이렇게 하는 거 맞겠지?
좀 더 세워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.
됐어?
응. 입술 모양이. 입술 응 하고 있어.
왜 목을 앞으로.
눈 떴어. 아빠야.
저,
아빠랑 엄마야.
아빠랑 엄마야. 트림 안 하고 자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그래서
응?
네.
근데 몸을 왜 앞으로? 저 앞으로 숙여야 되나? 이렇게?
저 귀엽게.
미안해. 또.
했어. 이 불편해하는 것 같기도 하고. 왜 불편해? 이거 왜
인상을 한 번씩 부리네, 오빠처럼.
이거 맞아? 왜 이렇게 움직여? 너 목에 힘 왜 이렇게 줘? 이래도 되는 거야? 신생아가?
아니, 주름 왜 이래 하냐고. 오빠랑 똑같아.
내가 더 안정적이지?
응. 더 편해 보인다. 아니, 너무 빵떡으로 나오네, 진짜 카메라상으로.
우와. 얼굴이 계속 계속 바뀌는 거 같냐? 분 단위로 바뀌는 거 같아, 뭔가.
알았다. 엄마 아빠가 초보라서 미안해.
왜 그렇게 봐?
근데 눈에 말똥말똥 뜨고 있네.
엄마 됐습니다, 저희.
제가 손에서 거품을 내고 해야지. 머리에 바로 뿌리면 안 좋아.
그런 게 있어. 응.
됐다. 이제 머리 잘 빠진대.
안 빠지는데?
아, 한 100일 정도 지나고 나서.
자.
헤어 드라이기도 있어요.
또.
어.
변화를 잘 받아들일 수 있는 어떤 그런 유연함 같은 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
세상 구경하고 있어. 안 와봤어?
응. 어제 젖도 물려봤다.
진짜?
어, 그거 해보라 해가지고.
무슨 느낌이야? 너무 궁금해.
너무 느낌이 이상하지만 <laughs> 귀여웠어.
초유 나와?
쭈럭쭈럭거리면서.
잘 안 나온다던데.
안 나오는데, 그냥 무는 거 연습하라고.
음,
애가 익숙해지게 해야 된다고.
귀여워.
응?
그래?
응. 올릴 때.
음. 음. 잘 있었어, 밤새? 밤새 잘 있었어, 유안아?
나 엄마 좀 잡아놓고 이거.
음, 음.
아이씨, 이건
유안이의 외모가 여기 안 담겨서 엄마가 서럽다, 서러워. 카메라를 너무 잘 보는데? 카메라 재질인가 벌써? 메롱. 메롱. 카메라 쳐다봐. 네 카메라인 줄 알아?
우리 꼬시래기 왜 이렇게 꽂힌 거 같지?
그래? 근데 V라인이 생겼어. 유안이, 그치?
턱이 좀 뾰족해졌네?
어, 뾰족해졌어.
하루 사이에 턱이 자라났네?
응, 응. 오빠 닮았나 봐, 턱은.
<laughs> 애들은 나 닮았다고 그러던데? 자기 친구들은 누구 닮았대?
아, 이걸 문신으로 남겨야겠네. 근데 생각보다 발이 큰데? 그치?
그러고 애기가 살이 더 빠진대.
아, 진짜?
하찮게 먹어. 삐뚤어진 거 같냐 입이? 그렇지 않아? 이거 인중이 삐뚤어졌는데?
자면 안 돼, 자면 안 돼, 먹어야 돼. 영상이야?
응.
사진으로 찍.
팔이 쭈글쭈글했는데. 어, 됐다.
<laughs>
<laughs>
왜 이렇게 머리털이 좋지?
손이 안 좋아.
다 한 건가? 아직도 소화되고 있는 것 같은데?
응.
잠깐만. 좀 더? 물어봐야 되겠다. 이거 한번 트림하면 그냥 바로 트림하면 안 해도 되는 건지.
어때?
공기 빠진 소리 들리지?
응.
에, 힘들어, 힘들어. 좀 쉬었다가. <laughs>
졸려, 졸려.
배도 부르고 졸려요. 오케이, 한 번 더. 아니야? 더 먹을래? 아닌가? 밥 더 줘? 응? 더 먹을까?
저죠?
더 먹을래? 이게 예사롭지가 않아. 휴식이 필요한 거였어요? 그지? 다 나온 거 같은데? 그지?
잘했다. 왜 보자기를 너무 헐렁하게 쌌어? 하품하는데 또?
모로 반사 때문에 다칠까봐 이렇게 하는 거래.
응.
그러니까 이렇게 싸는 게 안정감이 있을 때.
응, 엄마 뱃속에선 꼭 있었으니까. 바람 돌까 이제?
놀리는 것 같은데?
메롱 아빠 놀리는 거야?
응. <laughs> 귀여운 표정 짓지 마.
왜 뒤집어 깠어? 잠에 취한 것 같아. 그래도 찡그리지 않는다. 편한가 봐, 오빠. 그전엔 한껏 찡그리더니.
놀라고 그랬는데 이렇게 왜 이렇게 노라냐? 술 취한 애 같아.
쌍꺼풀이 생겨. 그 잘 때 쌍꺼풀이 생겨. 힘!
투정.
양이야.
아이고, 제대로 소화시키는구만.
<laughs> 만족스럽구만.
응.
<laughs> 또 자는 거야? 또 자요?
먹고 드림하고 자고 먹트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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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 먹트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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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줌 먹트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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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.
자, 앞만 보여, 유한이. 유한이는 먹고 자고 똥만 싸도 예뻐. 잘하는 거야.
<laughs>
그치? 그것도 노력이 필요하지.
정하대.
<laughs> 아빠 왜 이렇게 빠야? 아빠랑 눈 좀 마주쳐줘.
엄마가 좋지?
엄마랑 눈 마주치는 것도 아니야. 카메라를 보고 있어.
검은색이라 보는 걸 것 같아.
아, 그런가?
검은색, 흰색만, 뭐, 검은색만 본댔나? 아니.
검은색, 흰색 위주로 보인다 했던 것 같다. <laughs>
눈 뒤집어 까졌어요.
오, 목 제대로 봤어. 오, 목 제일 길어, 지금까지 본 것 중에. 오, 목이 이렇게 생겼구나. 오, 얼굴 더 작아 보이는데?
처음 보는 표정이야. 얘 저기 풀어져요.
잘 가, 유한아. 내일 보자. 지치야, 우리 이제 산후조리원 가. 가자. 처음 차 타는 느낌이 어때? 너.